자, 현재 시각 칠월 이십이일, 이제 이십삼일 한 시가 되기 전인데 새로운 상점 카트가 또 나온대요. 저번에 나왔었던 그 상점 카트 미친뼈가 나왔었는데 이거 다음으로 또 상점 카트가 나온다고 하는데 그 카트는 무엇이냐? 자, 제니스입니다. 제니스가 이제 상점 카트로 나오는데 요거 제니스 여러분도 한 번씩 보신 카트예요. 시즌7 트레일러 때 이 제니스가 나왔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어? 이거 제니스도 나올려나? 했었는데 안 나오고 그대로 묻혔죠. 그리고 나서 지금 시즌 십구 만에 드디어 상점으로 출시를 할 예정이에요. 아무튼 이 카트가 나오면은 바로 리뷰 시작하도록 할게요. 자, 한시 땡 들어가 봅시다. 제니스는 과연 어느 정도의 수준을 보여줄 것인가. 뭔가 이벤트가 많이 있기는 하네. 어? 이거 바로 능력 떴네? 잠깐만요. 이거 해석 좀 하고 가자. 잠깐만요. 일단 슈퍼 스타트 가속 플러스 삼십팔. 이제 시작하자마자 육십이 퍼센트 개충. 결승선 이천육백 미터 지점부터 무한 부스터 모드. <laughs> 자, 요 플라잉 펫 다음 시간에 이 플라잉 펫 리뷰할 때 여러분들 제 방송 많이 놀러오세요. 그러려면 뭐 해야 된다? 트위치 팔로우, 그리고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. <laughs> 네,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번에 나온 파라곤 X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메타로 둘 중에 무조건 하나만 골라야 했던 거, 그게 중섭에서도 좀 뭔가 얘기가 많았는지 어땠는지 모르겠는데 이거를 이제 두 대를 한꺼번에 다 가질 수가 있대요. 그러니까 collect 하시는 분들은 요걸 반드시 참여해야겠죠. 일단 선제 조건이 있어요. 둘 중에 한 대는 무조건 보유하고 있는 상태여야 되고, 그리고 매주 랭킹전 육십 판씩 그렇게 이 주 동안 하시면은 요걸 이제 얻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리고 건전지로도 살 수 있구나. 아, 인기가 많아서라고? 인기가 많은 건지 아니면은 여론이 불타오른 건지 뭐 그거는 알 수 없지만, 야, 원래 다 여론이 나빠도 좋게 좋게 포장하는 게 기업들이야. 우리는 믿으면 안 돼. 자, 아무튼 그래서 예, 우리가 볼 거는 이거죠. 요것도 마찬가지로 총 금액은 육천사백 전지인데 할인해서 삼천이백 전지예요. 뭐 스피르전은 솔직히 말해서 다 대장차 one tool이라서 상점 카트가 난 솔직히 기대는 안 해요. 일단은 찍먹으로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제니스는 이렇게 생겼고, 네, 좀 뒤가 좀 길쭉하긴 하네요. 그리고 상점 카트라서 그렇게 막 모션이 막 죽여준다거나 뭐 그러지는 않고 좀 심심하네요. 페인트, 어? 아무리 그래도 얘는 페인트가 막힐 이유가 없는데 얘는 왜 막아놨대? 아니 뭐 스티커는 붙는다 치는데 그래도 아니 이 카트가 페인트가 안 바뀐다고요? 요즘 중섭도 가끔 이해를 못하겠어. 운영을 왜 이렇게 하는지. <laughs> 에, 원작은 바뀌죠? 아닌가? 뭐 아무튼간에 네, 어, 좀 의아하네요. 저도 당연히 이거는 페인트가 바뀌겠지. 뭐 색깔 단면적도 넓고 하니까. 근데 안 바뀌네요? 도대체 이거 풀강 때려야 되나 싶긴 한데 어차피 대장차 one tool이라서 카러플의 미래는 아이템전이다. 그럼 일단 최고 속도만 측정을 해볼게요.
아, 이칠칠 점 삼. 네, 제 예상이 정확히 맞았네요. 정확하게 드래곤 세이버와 황금기사 중간에 위치한 포지션이에요. 그래, 요즘 뭐 랭킹전 상황들이 파라곤이나 홍기나 황금기사 무조건 대장 카트 one tool이기 때문에 솔직히 돈 주고 사야 되는 카트가 이 정도 스펙은 나와줘야 된다고 나는 생각을 했거든. 결국에는 미친 뼈보다는 확실히 깡stat이 올라가긴 했어요. 근데 그렇게 생각해보면 많이 올라간 것도 아니야. 그리고 현재 메타처럼 부스터도 되게 긴 걸 볼 수 있고, 제 세팅대로 하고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아니 근데 저 색깔 안 바뀌는 건 좀 에러네. 자, 그 와중에 걸리는 카트들은 과연 어? 이거 봐. 저 슈퍼바이크는 보시고요. 나머지는 다 대장차, 전 대장차, 전전 대장차. 스피드전은 그냥 대장차 one tool이에요. 다른 카트가 살아날 수가 없는 구조야. 그나마 부스터는 진짜 길긴 하네요. 얘 느낌이 블록 제니스와 좀 비슷하면서도 좀 어 진짜 피씨카트 제니스랑 비슷한 느낌인가 이게? 어 약간 좀 그런 것 같은데? 느낌이 되게 오묘하긴 해요. 일단은 복귀감, 커팅하고 나서 복귀감도 빠르고, 근데 이건 블록, 이건 블록 제니스도 마찬가지긴 해요. 뭔가 좀 더 쫀득하다? 네, 좀 쫀득해요 차가. 비켜. 어, 좀 쫀득한 탄력이 있는 그런 느낌. 어, 그런 기분이에요. 어, 생각보다 탈만하다 그래도. 그리고 애초에 뭐 피씨카트는 블록 제니스가 좀 더 나았을지 몰라도 애초에 카러플에서 블록 제니스와 제니스의 관계는 시즌 패스 카트 대 상점 카트예요. 그것도 시즌 차이가 훨씬 많이 차이 나는. 그러니까 뭐 어쩔 수가 없어. 블록 제니스가 훨씬 더 굳을 수밖에 없지. 드래프트 강화 때문인지 순위 유지가 어려워 보인다고? 어, 그거는 에휴 <laughs> 난 모르겠다. 그냥 뭐 나처럼 핑크 코튼으로 존버하는 변태 성향을 가진 사람이면은 뭐 이거 가지고 뭐 버티긴 하겠지. 그 경우거나 아니면은 진짜 말 그대로 제니스라는 카트가 인생 카트. 하, 파라곤 진짜 개많네. 와 씨. 난 거기다 펫도 지금 일부러 저 펫 안 꼈거든요?
어, 근데 확실히 쫀득해. 그래도 최대한 손가락으로 비벼볼만한 그 정도의 스펙인 것 같아요. 조금 바깥쪽으로 밀려 날려는 것 같고, 어, 이런 식으로. 전반적으로 빠릿하네, 차가. 확실히 안쪽으로 말려 들어가는 성향은 아니에요, 차가. 그래가지고 두 개 먹기 할 때 가끔 애매할 때 있잖아요. 두 개 먹기를 치자니 게이지가 얕게 치자니 게이지가 모자랄 것 같고, 또 그렇다고 오래 끌자니 또 안쪽으로 말려 들어가가지고 괜히 또 박을 것 같고, 이 차는 바깥으로 밀려나가지고 그런 성향은 좀 없는 것 같아요. 뒤에 누가 쫓아오네? 잠깐만 집중 좀 할게요. 내가 멀티태스킹이 안 되는 인간이라서. 오, 진짜 상점차 치고는 괜찮아요, 주행 질감. 심지어 얘 아직 삼 강이거든요? 오버클럭 안, 안 돼 있고. 괜찮은데? 난 오히려 저번 미친 뼈다귀보다는 훨씬 난, 어... 신기록에 세워진 거 보니까 좋은 카트구만. 음. 아나 또 이거 슈코로 또 기록 갈아야 되잖아. 야, 이 귀찮아 죽겠네, 이씨. 왜 괜찮지? 이 차가? 아니, 진짜 좋아요. 왜 좋지? 난 느리지만 착한 아이야, 얘는. 아, 난 개인적으로 진짜 이 차 마음에 듦. 으악! 어휴. 아니, 카트의 특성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끌기가 엄청 잘 돼요. 고속 끌기 같은 것도 그렇고 잘 안 끊어지려고 해요, 차가.
아니 이거 왜 좋음? 이거 왜 이렇게 타기 편함? 근데 대장차 맛이라 그게 문제예요.
我先撤了，明天再玩。
굳이 삼천이백 전지를 들일 바에는 좀 더 돈 그냥 더 보태가지고 대장차 사는 게 훨씬 이득이긴 해. 자, 이렇게 제니스를 타봤는데 이 카트는 딱 요거 하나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. 드립감 일대장. 드립감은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긴 했어요, 이번 거는. 아 근데 솔직히 깡속도 스탯은 드세랑 환기형 중간급이니까 그렇게 막 좋은 것도 아니고 좀 시대에 뒤처지긴 했는데 드립감 하나로 먹고 들어가는 카트인 것 같아요, 이 카트는. 어, 상점 카트 주제 너는 좀 마음에 드네? 문제가 있다면은 왜 이게 막혀있을까? 요거 하나가 진짜 아쉬운 카트다. 일단 속도 딸린 거랑 꾸미기 요거 페인트 안 바뀌는 거. 그래도 스티커는 붙일 수 있으니까 뭐 스티커 장인들이 알아서 해주실 거라 믿고. 요거는 난 솔직히 소장하고 싶다. 저 여지껏 스피르전 카트 요것들 다 소장 안 했거든요? 어, 얘는 좀 소장할 만한데? 근데 아무리 봐도 반값 할인이라고 해도 차라리 이 돈 더 보태가지고 대장차 사고 말지. 어. 여러모로 아쉽다. 스피르전은 대체 어떻게 되는 건지. 그리고 그놈의 플라잉 펫 <laughs> 진짜 야, 그 플라잉 펫은 진짜 웃음밖에 안 나오는데 어떡하냐? 아무튼 뭐 그 플라잉 펫은 나중에 나오면 바로 리뷰 때릴 테니까 예, 제 방송 많이 놀러오시고. 아무튼 예, 오늘 제니스 리뷰는 여기까지 할게요. 여러분들 바이.